당신이 뭐라 해도 어머님을 요양원에 보낼 수는 없어요. 이 이야기는 며느리와 시어머님의 이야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숙은 새벽 5시가 채 되기도 전에 눈을 떴습니다. 몸이 무겁지만 이젠 잠이 들 수가 없어요. 하루의 시작은 늘 같습니다. 찬물에 손을 적시고 얼굴을 씻은 뒤 정숙은 조용히 시어머니 순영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문틈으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와요. 순영은 여전히 잠들지 못한 듯 눈을 뜨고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치매가 깊어지면서 밤낮이 뒤바뀐 지도 오래죠. 정숙은 조심스레 문을 열고 들어가 이불을 덮어주며 속삭였습니다. 어머님, 오늘도 좋은 아침이에요. 조금만 더 주무세요. 순영은 아무 말이 없었지만 정숙의 손길을 느끼자마자 미세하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미소 하나가 정숙에게는 세상의 전부였어요. 정숙은 순영의 마른 손을 잡고 부드럽게 쓸어내렸습니다. 그 손끝에는 세월의 흔적과 함께 어릴 적 엄마의 손을 닮은 온기가 남아 있었죠. 부엌으로 내려온 정숙은 밥솥 뚜껑을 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공기 중에는 오래된 연탄 냄새와 젖은 먼지 냄새가 섞여 있었죠. 밥을 짓고 국을 끓이고 순영이 먹기 좋게 죽을 떠놓는 일은 이제 손에 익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손등에는 굳은 살과 오래된 상처 자국이 가득했어요. 그중 몇 개는 단순한 일상의 흔적이 아니라 영호의 손끝이 남긴 상처였습니다. 영호는 낮에는 작은 공장의 공장장이었지만 밤에는 술에 취해 다른 인간으로 변했습니다. 그가 문을 여는 순간 정숙의 심장은 항상 얼어붙습니다. 오늘은 기분이 어떤지, 술을 얼마나 마셨는지 그 눈빛만 보면 알 수 있었어요. 저녁상이 차려져 있어도 그는 한마디 말도 없이 술잔을 들이켰습니다. 술이 한두 잔 넘어가면 그의 말투가 거칠어지고 정숙을 향한 시선은 점점 짐승처럼 변해갔습니다.
오늘도 늦었네. 왜 이렇게 맛없게 했어?
낮게 울리는 목소리에 정숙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해요. 다음엔 더 신경 쓸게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그의 손이 허공을 가릅니다. 정숙의 뺨에 소리가 울렸고 고요한 부엌 안은 긴장으로 얼어붙었어요. 순영이 있는 방으로 소리가 번질까 두려워 정숙은 입술을 꽉 깨물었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흘러내린 눈물은 따뜻한 밥 위로 떨어져 증발했습니다. 밤이 깊어지면 정숙의 고통은 또 다른 형태로 찾아왔습니다. 영호의 욕망은 사랑이 아니라 지배의 연장이었죠. 그는 술에 절은 손으로 정숙을 거칠게 끌어안으며 속삭였습니다.
너 왜 이렇게 매력 없어졌어?
정숙은 눈을 감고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그의 손길이 옷자락을 헤집고 들어오며 숨이 막혔지만 소리낼 수 없었어요. 순영이 깰까봐, 딸 지영이 들을까봐 이 모든 굴욕을 삼켜야 했습니다. 침대 머리맡에 불빛이 꺼지고 방 안은 숨소리만 가득했습니다. 정숙은 눈을 감은 채 한 줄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눈물은 분노와 체념 그리고 희미한 자책의 흔적이었어요. 그녀는 자신에게 속삭였습니다. 어머님을 위해서라도 오늘은 참아야 한다고요. 아침이 되자마자 정숙은 다시 순영의 방으로 향했습니다. 순영은 이미 깨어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죠. 햇살 속에 먼지가 천천히 흩날리며 그 둘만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정숙은 죽을 떠서 순영의 입에 한 숟갈 넣어주었습니다.
어머님, 오늘은 바람이 좋네요. 마당에서 산책할까요?
순영은 아무 대답이 없었지만 눈빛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 눈빛 속에 어쩌면 오래전의 기억이 스쳐 지나간 것 같았어요. 정숙은 순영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손 안에 아직 따뜻함이 남아있는 한 정숙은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속으로 되뇌었죠. 내가 무너져버리면 아무도 어머님을 지켜줄 수 없다고요. 그날 밤 정숙은 다시 어둠 속에서 홀로 눈을 떴습니다. 영호의 발자국 소리가 복도 끝에서 들려왔고 정숙의 손이 떨렸습니다. 문이 열리기 전 그녀는 순영의 사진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어머님, 저 지킬게요. 아무리 힘들어도 지켜낼게요.
밖에서는 개 짖는 소리와 술 취한 영호의 걸음이 엉켜 들려왔습니다. 정숙의 밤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그녀의 눈빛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정숙이 가진 마지막 존엄이었죠. 정숙은 그날도 평소처럼 순영의 머리를 빗겨드리고 있었습니다. 창밖에서는 겨울비가 내리고 있었죠. 젖은 냄새가 방 안으로 스며들며 낡은 장판 위에 적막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녀의 손길은 여전히 부드럽지만 마음은 점점 말라가고 있었어요. 밤마다 들려오는 영호의 고함, 그리고 문틈 너머로 들리던 지영의 흐느낌이 이제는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순영은 여전히 멍한 표정으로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어쩌다 그녀의 시선이 정숙에게 머물면 정숙은 조용히 웃어 보였어요.
어머님, 오늘은 비가 오네요. 예전엔 이런 날이면 따뜻한 부침개를 부치셨죠.
순영은 아무 대답이 없었지만 입가가 희미하게 움직였어요. 그 작은 반응이 정숙에게는 살아있음의 증거였습니다. 그때 문이 쾅 하고 열렸습니다. 영호가 술에 절어 들어왔죠. 손에는 아직 비에 젖은 우산이 들려 있었고 눈빛은 이미 번들거렸습니다.
오늘도 죽 먹였냐? 언제까지? 저 꼴로 둘 거야?
정숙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어머님은 내가 돌볼게요. 병원 보내면 더 힘들어요. 영호는 그 말을 듣자마자 식탁을 발로 찼습니다. 쨍그랑 그릇이 깨지고 죽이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그 소리에 순영이 놀라 몸을 움찔했습니다. 영호는 거친 손으로 정숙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언제까지? 내 멋대로 할 거야?
그의 목소리는 짐승의 울음 같았죠. 정숙의 몸이 벽에 부딪히며 둔탁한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러나 정숙은 소리를 내지 않았어요. 그저 눈을 감고 속삭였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님 계시잖아요. 전 괜찮아요.
그 순간 방문이 열렸습니다. 지영이 방에서 뛰쳐나왔습니다.
엄마, 왜 그냥 맞고만 있어? 왜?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고 얼굴은 분노와 슬픔으로 얼룩졌습니다. 하지만 영호는 코웃음을 치며 지영을 노려보았습니다.
너도 이년 닮아가냐?
정숙이 급히 지영을 끌어안았습니다.
그만해요. 제발.
지영은 울음을 삼키며 엄마의 품에서 몸부림쳤습니다.
이 집 싫어. 나 이런 집에서 살기 싫어.
그녀의 말에 정숙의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지영아, 조금만 더 참아. 할머니가 계시잖아.
하지만 지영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엄마, 할머니보다 엄마가 먼저 죽겠어.
그녀의 눈동자에는 단단한 결심이 깃들어 있었어요. 며칠 후 지영은 작은 가방 하나를 들고 집을 나섰습니다. 빗방울이 흩날리는 골목길 끝에서 그녀는 잠시 뒤돌아보았습니다. 정숙은 대문 앞에서 아무 말 없이 서 있었어요. 눈물 한 줄기가 그녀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지영아, 미안해.
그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지만 끝내 내뱉지 못했어요. 지영이 떠난 뒤 집은 유난히 조용했습니다. 순영은 지영이 없다는 걸 알아챘는지 밤마다 방 안에서 중얼거렸어요.
지영이 밥은 먹었냐? 오늘 학교 갔냐?
그 소리에 정숙의 눈이 다시 젖었습니다.
어머님, 지영이는 잘 있어요. 걱정 마세요.
밤이 찾아오면 또다시 영호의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만으로도 정숙의 몸이 굳었습니다. 그날은 평소보다 더 취한 듯 비틀거리며 들어왔죠. 그리고 아무 말 없이 정숙을 침대로 밀쳤습니다. 그의 손이 옷자락을 헤집자 정숙은 숨이 막혔습니다. 그는 술 냄새와 함께 분노를 토해냈죠.
너 때문에 집이 엉망이야.
그의 손이 정숙의 머리카락을 움켜쥐었고 숨이 막혔습니다. 정숙은 눈을 감은 채 속삭였어요.
어머님 들으면 안 돼요. 제발.
그녀의 눈가에 맺힌 눈물이 베개를 적셨습니다. 순영은 옆방에서 그 소리를 들은 듯 문을 두드렸습니다.
정숙아, 정숙아.
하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정숙은 피곤에 찌든 얼굴로 순영의 머리를 빗기며 말했습니다.
어머님, 지영이가 학교 잘 다니겠죠?
순영은 말없이 정숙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끝이 약하게 떨렸지만 그 안엔 위로가 담겨 있었어요. 정숙은 문득 떠올렸습니다. 순영이 아직 정신이 맑을 때 그가 하던 말.
정숙아, 네가 우리 집의 빛이야.
그 말이 다시 가슴을 찔렀습니다. 지금 그 빛은 꺼져가고 있었죠. 비가 그친 오후 정숙은 홀로 마당에 섰습니다. 텅 빈 집, 남편의 고함소리 대신 들리는 건 새들의 울음소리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평화는 불안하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영호의 분노는 아직 사라지지 않았으니까요. 정숙은 하늘을 올려다보며 속삭였습니다.
지영아, 엄마는 아직 여기 있어. 어머님을 두고는 갈 수가 없어.
그 말 속엔 포기와 헌신이 동시에 깃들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삶은 지옥 같았지만 그 속에서도 인간의 따뜻함을 지켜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어둠의 집안에서 서서히 또 다른 결심이 자라나고 있었죠. 정숙의 눈빛은 어느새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버틸 뿐 아니라 끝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겨울이 깊어갈수록 집안의 공기도 얼어붙었습니다. 지영이 떠난 뒤로 정숙의 발걸음은 더 무거워졌고 순영의 기침 소리는 점점 잦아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새벽마다 냄비에 죽을 끓이며 스스로에게 되뇌었죠.
괜찮아요. 아직 버틸 수 있어요.
그날 아침 순영은 평소보다 말수가 적었습니다. 기침을 하다 토혈까지 하자 정숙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병원 가요, 어머님. 이번엔 정말 병원에 가야 해요.
하지만 영호는 냉정하게 잘라 말했습니다.
돈 없어. 그 늙은이 병원 데려가 봤자 며칠 못 가.
정숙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의 말이 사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순영을 그냥 두고 볼 순 없었습니다. 밤이 되자 정숙은 몰래 이불 속에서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님, 내일은 꼭 병원 가요. 제가 모시고 갈게요.
순영은 희미한 눈으로 정숙을 바라보다가 떨리는 입술로 속삭였습니다.
미안해. 정수가 내 인생까지 망쳐서.
그날 밤 정숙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방문 틈으로 들어오는 바람이 살갗을 베었고 영호의 코골이는 집안을 뒤덮었습니다. 그녀는 문득 떠나간 지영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엄마, 왜 맞고만 있어?
그 울음 섞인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죠. 새벽녘 순영이 갑자기 숨을 몰아쉬며 쓰러졌습니다. 정숙은 당황해 전화를 붙잡았지만 영호는 거칠게 다가와 전화를 빼앗았습니다.
그만해. 그 늙은이 이제 갈 때 됐어.
그의 손이 정숙의 뺨을 쳤습니다. 순식간에 귓가가 울렸고 정숙의 눈에서 눈물이 터졌습니다. 그녀는 온몸이 떨리는 채로 외쳤습니다.
그만해요. 그만 좀 하라고요. 이 집에서 어머님만이라도 제발. 그녀의 외침은 처음으로 분노를 담고 있었습니다. 순영은 정신을 잃은 채로 축 늘어졌습니다. 정숙은 무작정 어머니를 업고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찬바람이 얼굴을 때렸지만 멈출 수 없었죠. 마을 버스 정류장까지 뛰던 그녀의 어깨 위로 순영의 머리가 툭 떨어졌습니다. 정숙은 울부짖었습니다.
어머님, 제발 눈 좀 떠요.
병원에 도착했을 땐 이미 늦었습니다. 의사는 차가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심정지입니다. 오래된 폐질환이 악화된 것 같아요.
정숙은 병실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아직 순영의 온기가 남아 있었어요. 그 손을 꼭 쥐고 아무 말 없이 눈을 감았습니다. 눈물 한 줄기가 흘러내리며 입술이 떨렸습니다.
어머님, 죄송해요. 제가 더 빨랐어야 했는데.
며칠 후 장례식이 끝났습니다. 조문객은 몇 명 되지 않았고 영호는 술에 절어 흐느꼈습니다. 하지만 그 울음엔 슬픔이 아닌 분노가 섞여 있었죠.
내가 죽였잖아. 내가 괜히 들쑤셔서 어머니를 병원 데려가서 죽게 만들었잖아.
정숙은 더 이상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영호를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제 그만하자.
뭐라고?
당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 어머니한테, 나한테, 지영이한테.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단했습니다. 영호는 그녀의 멱살을 잡았지만 이번엔 정숙이 밀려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거칠게 손을 뿌리치며 외쳤습니다.
이제 안 참아. 다시 손대면 나도 가만히 안 있을 거야.
그 순간 집안 공기가 변했습니다. 영호는 한동안 멍하니 서 있다가 다시 주먹을 움켜쥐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내려치지 않았죠. 그는 문을 세게 닫고 나가버렸습니다. 그가 사라진 뒤 정숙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눈물과 분노가 뒤섞인 채로 바닥에 주저앉아 흐느끼며 속삭였습니다.
어머님, 저 이제 어떻게 해야 해요?
그날 이후로 정숙의 마음속엔 무언가 깨어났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피해자의 길을 그만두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어둠 속에서도 반짝였죠. 그 빛은 순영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처럼 이 집의 마지막 불씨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순영이 떠난 지 보름째 되는 날, 집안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습니다.
영호는 며칠째 밖에서 술에 취해 새벽마다 돌아왔고 정숙은 이제 그가 들어오는 소리에 더 이상 몸을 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침마다 차분히 마당을 쓸고 아궁이에 불을 지폈습니다. 그 불꽃을 바라볼 때마다 마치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이 다시 닿는 것 같았죠. 그날도 영호는 술에 절어 들어왔습니다. 문을 벌컥 열며 고함을 질렀죠.
야! 밥 차려!
정숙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식탁 위에 있어요. 식었어요.
영호는 식탁 위에 찬밥을 던지며 소리쳤습니다.
내가 지금 그걸 먹으라고?
그의 분노는 습관이었고 폭력은 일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정숙의 눈빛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님이 그랬어요. 사람은 언젠가 죗값을 받는다고.
그 말에 영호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뭐라고?
정숙은 한 발 다가서며 낮게 속삭였습니다.
당신, 이제 곧 그럴 거예요.
며칠 뒤 정숙은 읍내로 나갔습니다. 그녀의 손엔 낡은 봉투 하나가 들려 있었어요. 그 안에는 영호의 폭행 사진, 병원 진단서, 그리고 순영의 사망 진단서 사본이 들어 있었습니다. 정숙은 구청 사회복지과 문 앞에서 잠시 멈춰섰습니다. 손끝이 떨렸지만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그녀는 담당자에게 모든 걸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의 폭력, 어머니의 방치, 그리고 자신이 겪은 수년간의 지옥 같은 삶. 담당자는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정숙 씨, 이건 그냥 가족 문제가 아니에요. 경찰에도 신고해야 합니다.
정숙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알고 있어요. 이젠 숨지 않으려고요.
그날 밤 경찰차 불빛이 시골길을 비췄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창문 너머로 그 장면을 지켜봤습니다. 영호는 술에 취한 채 문을 부수며 외쳤습니다.
누가? 누가 신고했어?
정숙은 그를 향해 똑바로 서 있었습니다.
당신이 했어요. 당신이 만든 일이에요.
그 말이 끝나자 경찰이 영호의 양팔을 붙잡았습니다. 그가 소리쳤습니다.
이년, 내가 날 팔아먹었어.
정숙은 차가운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이제 제 삶을 되찾은 거예요.
영호가 잡혀가고 난 뒤 정숙은 텅 빈 거실에 홀로 앉았습니다. 순영이 쓰던 담요가 아직 의자 위에 걸려 있었죠.
그녀는 그 담요를 가만히 끌어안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어머님, 이제 됐어요. 저 이제 안 울어요.
그날 밤 지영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엄마 괜찮아.
정숙은 오랜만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응. 이제 정말 괜찮아. 너도 이제 엄마 걱정 말고 내 삶 살아.
전화 너머로 지영이 울었습니다.
엄마 나 이제 집에 갈게.
며칠 뒤 지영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눈이 소복이 쌓인 마당을 지나 그녀는 조심스레 현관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따뜻한 온기가 감돌고 있었죠. 정숙은 밥상을 차리며 말했습니다.
우리 이제 새로 시작하자.
지영은 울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엄마 이젠 우리가 할머니 몫까지 살아야 해.
창밖으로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그 눈은 마치 순영의 영혼이 내려주는 위로 같았죠. 정숙은 하늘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어머님, 이제야 빚을 갚았어요.
그리고 그렇게 그녀의 삶에 처음으로 봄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눈이 녹고 마당엔 새싹이 돋기 시작했습니다. 긴 겨울이 지나가자 정숙의 얼굴에도 조금씩 생기가 돌아왔습니다. 이제 그 집에는 웃음소리가 다시 들리기 시작했죠. 지영은 서울에서 내려와 엄마 곁을 지켰고 낡은 집은 서서히 살아있는 집으로 변해갔습니다. 그날 지영이 마당을 정리하다가 낡은 나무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먼지가 쌓여 있었고 자물쇠가 녹슬어 있었습니다. 열어보니 그 안에는 오래된 편지 뭉치가 들어 있었죠. 봉투 위에는 익숙한 글씨가 보였습니다.
정숙아, 내가 이걸 읽을 때쯤이면 나는 아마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거야.
지영은 손을 떨며 편지를 엄마에게 건넸습니다.
엄마, 이거 할머니 글씨야.
정숙은 잠시 숨을 고르고 천천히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누렇게 바랜 종이 한 장이 들어 있었죠. 글씨는 삐뚤빼뚤했지만 한자 한자 정성스러웠습니다.
정숙아, 내가 널 처음 봤을 때 참 고운 아이라 생각했단다. 우리 영호가 그렇게밖에 살 줄 몰라서 나는 평생 죄인이었어. 내가 우리 집에 와서 겪은 모든 고통, 그건 내 탓이야. 내가 그 애를 바로잡지 못한 죄야. 하지만 꼭 기억해줘. 너는 나에게 딸이었다. 며느리가 아니라 이 늙은이가 마지막까지 의지했던 유일한 내 가족이었단다. 내가 없더라도 제발 너 자신을 버리지 말거라. 넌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아이야. 지영이랑 꼭 행복해라. 하늘에서 내가 늘 지켜볼게.
정숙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그 눈물은 억울함이 눈물이 아니라 오래 참아온 사랑과 용서의 눈물이었죠. 지영이 조용히 엄마 곁에 다가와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이제 됐어. 할머니가 엄마 지켜주신 거야.
정숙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어머님이 마지막까지 우리 곁에 계셨던 거야.
그녀는 편지를 조심스레 접어 순영의 사진 옆에 놓았습니다. 사진 속 순영은 여전히 따뜻한 미소를 짓고 있었죠. 며칠 뒤 정숙은 마을복지센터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노인들의 손을 잡고 말벗이 되어주는 일이었죠. 그녀는 이제 누군가의 어머님을 위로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 노인이 그녀에게 물었습니다.
아주머니 왜 이런 일 하세요?
정숙은 잔잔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누군가 제게 마지막으로 사랑을 주셨거든요. 그걸 돌려드리고 싶어서요.
그날 저녁 지영은 마당에 걸린 빨래를 걷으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노을이 붉게 물든 하늘 한가운데 흰 구름이 마치 웃는 얼굴처럼 흩어져 있었습니다.
엄마, 봐. 하늘이 할머니 같아.
정숙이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게 어머님이 오늘도 보고 계시네.
두 사람은 마당가에 나란히 앉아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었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며 순영의 향기가 스쳐갔습니다. 정숙은 속삭였습니다.
어머님, 고맙습니다. 이제 정말 평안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그녀들의 삶에는 다시 봄이 찾아왔습니다. 아무리 긴 겨울이라도 사랑과 용서 앞에서는 결국 녹아내리는 법이었죠.
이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